여러분, 안녕하세요.
불고기도 먹어요. 마이클도 만나요. 한국 요리도 배워요. 우리 오늘 도 공부해요. 도, 일. 어떤 것에 더하다를 나타내요. 이. 은는, 을을과 같이 사용 못해요. 일. 어떤 것에 더함을 나타내요. 오늘 공부를 해요. 요리를 해요. 오늘 공부를 해요. 그리고 요리도 해요. 이. 은는, 을을과 같이 사용 못해요. 오늘 공부를 해요. 그리고 요리를도 해요. 오늘 공부를 해요. 그리고 요리도 해요. 도. 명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없어요? 모두 도. 오늘 비빔밥을 먹어요. 그리고 불고기도 먹어요. 어제 저녁에 마이클도 만났어요. 한국 요리도 배워요. 도, 더하다를 나타내요. 사과를 사요. 딸기를 사요. 사과를 사요. 그리고 딸기도 사요. 연습, 그림을 보고 문장을 만들어요. 나나는 학생이에요. 마리도 학생이에요. 호세는 스페인 사람이에요. 레오도 스페인 사람이에요. 지니 씨는 커피를 마셔요. 마이클 씨도 커피를 마셔요. 다비드 씨는 한국어를 공부해요. 밍 씨도 한국어를 공부해요.
연습 이. 그림을 보고 대답해요. 어제 누구를 만났어요? 호세를 만났어요. 그리고 레오도 만났어요. 무슨 꽃을 좋아해요? 장미를 좋아해요. 그리고 튤립도 좋아해요. 어제 뭐 먹었어요? 삼겹살을 먹었어요. 그리고 냉면도 먹었어요. 뭘 드릴까요? 포도 주세요. 그리고 복숭아도 주세요. 포도 한 송이 주세요. 그리고 복숭아 세 개도 주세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뭘 드릴까요? 요즘 뭐가 맛있어요? 귤이 맛있어요. 그럼 귤 좀 주세요. 그리고 사과도 주세요. 우리 한 번 더 읽어요. 뭘 드릴까요? 요즘 뭐가 맛있어요? 귤이 맛있어요. 그럼 귤 좀 주세요. 그리고 사과도 주세요. 우리 언니는 회사원이에요. 우리 오빠도 회사원이에요. 저는 대학생이에요. 저는 요즘 한국어를 배워요. 그리고 한국 요리도 배워요. 방학에는 태권도도 배울 거예요. 우리 한 번 더 읽어요. 우리 언니는 회사원이에요. 우리 오빠도 회사원이에요. 저는 대학생이에요. 저는 요즘 한국어를 배워요. 그리고 한국 요리도 배워요. 방학에는 태권도도 배울 거예요. 여러분은 어제 뭐 먹었어요? 그리고 또 뭐 먹었어요?
우리 오늘 도 공부했어요. 어떤 것에 더하다를 나타내요. 은는, 을을과 같이 사용할 수 없어요. 언니는 회사원이에요. 오빠도 회사원이에요. 어제 호세 씨를 만났어요. 그리고 마이클 씨도 만났어요. 저는 한국어를 배워요. 그리고 한국 요리도 배워요. 우리 오늘 도 공부했어요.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봐요. 고맙습니다.